될까? 정당들 수싸움 본격화. 집권 리쿠드당, 중도 청백당 연정 구성에 고심. 대통령은 이십이일부터 정당들과 협의, 최악엔 또 조기 총선 치를 수도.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칠일 치러진 이스라엘 총선이 보수 진영과 중도 좌파 진영의 박빙으로 나타나면서 연립정부 구성을 둘러싼 수싸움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십구일 올해 세 번째 총선을 치를 수 없다며 중도 정당 청백당 블루앤 화이트 파티의 베니 간츠 대표에게 대연정을 제안했다. 이에 간츠 대표는 대연정 필요성에 공감하면서도 내가 다음 연정에서 총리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스라엘 언론은 양당 대표가 번갈아 총리직을 맡는다는 네타냐후 총리의 구상이 간츠 대표에 의해 거부된 것으로 해석했다. 네타냐후 총리의 제안은 연정 불발 가능성을 거론하며 간츠 대표를 압박한 것으로도 해석된다. 이스라엘 언론에 따르면 유대주의 정당인 샤스당, 토라 유대주의당 유티제이 등 우파 동맹의 지도자들은 이날 네타냐후를 차기 총리로 추천하기로 약속하는 문서에 서명했다. 앞서 네타냐후 총리는 총선 다음 날인 십팔일 우파 지도자들을 만나 협력 관계를 확인하며 집안 단속을 했다. 이런 상황에서 청백당의 카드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청백당과 아랍계 정당 등 중도 좌파 진영은 의석이 오십칠 석 정도로 연정에 필요한 과반 의석 육십일 석에 몇 석 부족할 것으로 예상된다. 청백당은 킹메이커로 부상한 극우정당 이스라엘 베이테누당 여덟 석 예상의 도움을 받아야 연정을 꾸릴 수 있다. 그런데 이스라엘 베이테누당 대표인 아비그도르 리베르만 전 국방부 장관이 아랍계 정당들과 협력하지 않겠다고 밝힌 게 걸림돌이다. 다만 청백당은 리쿠드당을 제치고 제일 당에 오르면 간츠 대표가 총리 후보로 지명되기에 유리할 것으로 보고 있다. 앞으로 선거관리위원회의 공식적인 개표 결과가 발표되면 레우벤 리블린 대통령은 차기 총리 후보 문제를 정당들과 논의할 예정이다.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이스라엘 대통령실은 십구일 리블린 대통령이 오는 이십이일부터 차기 정부 구성을 위해 정당들과 협의에 나선다고 발표했다. 이 과정에서 각 정당이 연정에서 주도권을 쥐기 위한 다양한 협상을 벌일 것으로 전망된다. 이스라엘에 새로 들어설 연립정부를 둘러싸고는 다양한 관측이 제기되고 있다. 영국 일간 가디언 등 외신은 일단 리베르만이 제시한 리쿠드당과 청백당의 대연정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다. 또 리쿠드당이나 청백당이 리베르만의 이스라엘 베이테누당과 협력을 시도할 수 있다. 리베르만이 지난 연정 협상 때 논란이었던 유대교 병역 문제에서 네타냐후 총리와 타협점을 찾으면 리쿠드당과 연정을 꾸릴 수도 있다. 반대로 리베르만이 청백당과 연정을 모색할 수 있지만 이 경우 아랍계 정당들과의 화해가 필요하다. 리쿠드당이 일부 중도 좌파 정당들의 내각의 주요 자리를 약속하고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시나리오도 생각할 수 있다. 최악의 상황은 지난 사월 총선과 마찬가지로 연정 협상이 결렬돼 조기 총선을 다시 치르는 시나리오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 한 해의 총선을 두 차례 치르는 초유의 사태를 두고 비판 여론이 컸다는 점에서 정당들이 어떻게든 연정을 꾸릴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다. 리블린 대통령은 최근 조기 총선을 또다시 치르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시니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네타냐후 총리와 위정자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쓰임받게 하소서. 공의와 정직으로 행하고 음란 낙태 그리고 동성애를 합법화하지 않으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들을 사랑하며 전도 선교를 존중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성경의 언약을 성취할 자를 총리로 세워주소서. 연합정부가 잘 구성되게 하소서.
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무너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의 아이도벨의 궤계는 무너지고 하나님 오직 주님의 뜻만이 온전히 서는 하나님 이스라엘 종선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만이 바로 서는 하나님 이스라엘 종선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세 번째 종선이 하나님 것이 아니하고 하나님 이 종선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나타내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전도와 선교를 존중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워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주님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국민들을 사랑하고 하나님 공의와 정직으로 행할 자들, 하나님 우리의 사람의 생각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이룰, 아버지의 계획을 온전히 이룰 아버지의 당신의 사람을 주님 일으켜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자, 하나님 지금 이 시점에 하나님 이스라엘에 세워져야 할 자들, 하나님 주님 그러한 자들 세워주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사람이 세워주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자 세워주옵소서. 하나님 그것이 베니 간츠든 하나님 네타냐후든 아버지의 뜻이 온전히 나타나기 원하오니 하나님 다른 사람이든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사람을 주님 일으켜 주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될 수 있는 하나님 성경의 언약을 성취할 자들 하나님 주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야 이스라엘의 진리 가운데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옳게 바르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주님 이스라엘이 바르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온전히 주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연합정부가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 온전히 이스라엘이 하나님 혼란 가운데 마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고요하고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 성도들이 하나님 거룩하게 하나님 생활할 수 있도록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하나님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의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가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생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선교 특강을 허락하시고 은혜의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강사 알버트 백슬러 목사님에게 합당한 말씀이 성령의 능력과 나타나심으로 증거되게 하시고 강사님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잡아 주소서.
통역이 잘 이루어지게 하소서.
찬양팀을 축복합니다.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늘의 문을 여는 찬양이 되게 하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찬양팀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참석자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들을 자들이 원근각처에서 모이게 하소서. 이스라엘을 위한 올바른 기도가 한국교회에서 올려지게 하소서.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선교 특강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이 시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이스라엘 선교학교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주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을 우리가 온전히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우리가 예루살렘을 하나님 평안을 구하며 하나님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자들이, 하나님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할 자들이, 하나님 유대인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자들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당신의 마음에 합한 자들, 하나님 이스라엘의 성벽 위에 파수꾼으로 세울 자들 하나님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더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부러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다 주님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을 향한 하나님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주님으로 쉬지 못하시게 할 자들, 하나님 예루살렘의 성벽의 파수꾼들이 하나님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당신의 언약의 말씀을 하나님 붙잡고 기도할 자들, 하나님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자들 하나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장사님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 이스라엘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불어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예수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으셔서 하나님 모든 이가 주님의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과 마음을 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찬양팀을 축복하오니 하나님 찬양을 통하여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찬양을 통하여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 경배되는 원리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의 시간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계시가 임하여시는 하나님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팀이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주시는 온전한 경배로 하나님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원국 각처에서 하나님 참석자들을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 그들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님 온전히 주님을 향한 하나님 이스라엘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주님 받는 하나님 귀한 이들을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꼭 와야 될 자들이 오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꼭 와야 할 자들이 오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주시기 원하는 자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받기 원하는 자들, 그런 사모함이 있는 자들이 하나님 이곳 가운데 나와 하나님께 기도하며 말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모든 일을 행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주님 성경 특강을 통하여서 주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더 많은 기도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